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바이오니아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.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이오니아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바이오니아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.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유전자 연구개발 관련 기초재료 및 장비를 생산하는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시장에서는요, 주로 지금은 탈모치료 관련주로 해서 부각이 되면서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던 그 종목이고요. 예전에는 뭐 메르스, 뭐 코로나, 뭐 엠폭스, 그러니까 원숭이 두창 뭐 이런 쪽으로 해서도 엄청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우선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. 2020년도 매출액 2,070억 원으로 나왔고요. 다음해인 2021년도에는 2,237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개선이 됐습니다. 다만 작년에 2,184억 원으로 나오면서 매출액이 좀 감소를 했고, 올해 같은 경우에는 다시 2,288억으로 나올 거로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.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1,052억 원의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했고요. 2021년도에는 471억 원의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영업이익이 뭐 좀 감소세 나왔던 부분이 있고요. 작년까지 일단 영업이익 115억 원으로 나오면서 영업이익은 감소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었던 상황입니다. 올해까지 일단은 실적 영업이익도 좀 부진할 거라고 일단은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고, 올해 뭐 하반기부터 해서 전반적으로 실적 좀 개선이 되고, 뭐 내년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실적 개선세가 좀 탄력이 붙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순이익도 보시면은 592억 2020년도에 그리고 2021년도에는 292억 원으로 나오면서 감소를 했고요. 마찬가지로 작년에 151억 원의 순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순이익 또한 마찬가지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. 올해까지도 일단은 감소할 거로 일단은 시장에서 좀 추산을 하고 있는데, 뭐 1분기까지는 실적이 좀 많이 부진했습니다. 다만 이제 2분기부터 해서 점진적으로 좀 실적 개선세 좀 이뤄질 수 있다. 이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20%대 수준, 낮은 수준을 계속 유지하면서 왔고요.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000%대 이상, 최근엔 1700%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. 네, 외국인 수급을 좀 보면은요, 뭐 매수 매도 진행이 됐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매수가 훨씬 더 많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9만 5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, 개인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 수급과 상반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고, 최근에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34만 주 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, 기관 수급을 보면은요, 뭐 한눈에 봐도 매도가 많습니다. 매수 매도 반복되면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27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는데요. 근데 최근에는 아무튼 외국인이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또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고, 기관의 일부 차익 매물이 좀 나와주고 있고, 개인도 마찬가지로 매도가 좀 나와주고 있다. 이 부분에서는 외국인은 어느 정도 이제 싸게 잡아가는 그런 물량들이 좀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급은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. 보시면 바이오니아 2분기 매출 630억 이상 전망이 된다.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19% 정도 개선이 될 거라고 일단은 시장에서 좀 판단을 하고 있고, 프로바이오틱스 사업 하는 뭐 자회사 에이스바이옴 뭐 이런 쪽 매출이 사상 최대 실적을 좀 달성을 하고 있고, 우선은 해당 종목 그 탈모 완화 화장품 코스메르나 이에 대한 초기 반응도 엄청 좋기 때문에 대대적인 7월부터 해서 마케팅을 좀 진행을 하면서 매출을 좀 끌어올리려고 한다라는 부분입니다. 또 하나 보시면은 탈모 완화 화장품 해외 자사몰 공식 론칭 진행을 한다라고 일단은 밝혔고요. 이제는 그 관련해서 마케팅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쪽 이슈가 좀 더 다시 한번 불거지고 하면은요, 당연히 매출은 지킬 수밖에 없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긍정적인 뉴스 플로우, 주가 조정 국면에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매물 추가적인 소화한다고 하면은 또 좋은 흐름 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다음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이 저항 라인 돌파를 했고 N자 패턴으로 해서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이 좀 크게 나왔었고요. 뭐 해당 구간까지 상승 흐름이 났습니다. 거의 10만원까지 갔던 부분인데 고점을 좀 형성을 하고 주가가 다시 하락을 했었습니다. 다만 이 돌파 자리에서 지지 라인이 좀 형성이 돼서 지지가 나왔고 관련 이슈 플로우로 해서 등락폭을 좀 많이 가져갔었는데 일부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일단 되돌림이 나왔던 상황입니다.
중요 라인 선까지는 일단은 지켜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 여전히 재료 모멘텀 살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좋은 흐름은 또 이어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, 일봉상 보시면은요, 해당 구간에서 역배열 구간에서 주가가 지루한 흐름을 좀 이어가다가 올해부터 해서 강한 자금, 매수 자금이 또 유입이 됐고, 그 전부터 일단은 매집 물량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구간을 좀 돌파를 했고, 이 돌파한 자리에서 지지가 좀 나아졌던 상황입니다. 그리고 돌파하면서 거래량도 많이 좀 증가되고 좋은 쪽으로 좀 이슈가 좀 붙어주고 있는 상황이고, 거기다가 이제 돌파하면서 그 정배열로 이동평균선 정배열로 좀 만들어가는 초입 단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만 이 종목은요, 그냥 이제 좋다고 해서 매수해서 그냥 무작정 끌고 가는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기보다는요, 먹을 자리를 엄청 많이 주는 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트레이딩 하면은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인지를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나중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남들 뭐 10% 20% 벌 때 3, 40%도 수익을 벌 수 있는 그 구간을 좀 만들어 갈 수 있는 그 종목 중에 유일한 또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잘 참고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. 보시면은 바이오니아라고, 제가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작성을 해놓은 그런 자료가 있는데요. 시나리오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이라는 자료를 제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. 이 자료 안에는요, 1차, 2차, 3차 목표가, 그 분할 매수 가격도 다 적어 놨고요. 1, 2, 3차 매수 가격을 좀 상세하게 디테일하게 좀 적어놔 드렸습니다. 그냥 뭐 가격대별로 해서 한 부분이 아니라요. 시장 상황, 횡보장, 뭐 상승장, 하락장 이런 예상 시나리오를 다 세부적으로 좀 만들어 놔서 그 가격대별로 일단은 설정을 다 진행을 해놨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목표가도 그냥 어디 구간 딱 이런 부분보다 어떠한 상황을 좀 설명을 하면서 상세하게 1, 2, 3차 목표가도 좀 말씀을 그 기재를 상세하게 기재를 해놓은 그런 자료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자료를 좀 보시고 조금만 대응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그냥 끌고 가시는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월등히 많은 수익을 좀 구가할 수 있는 그런 자료라고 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자료는요, 뭐 주식 초보자분들도 명확하게 쉽게 인지하고 이해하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정말 진짜 너무나도 쉬운, 쉽게 파악을 해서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자료고요. 이걸 꼭 참고를 해서 꼭 좋은 수익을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님들과 주주님들이요. 네, 그래서 이 자료 받아보시는 부분은 좀 간단합니다. 네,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바이오니아라고 종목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해당 그 문자 내역 확인하고 체크해서 순차적으로 좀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이 자료 제가 정말 열심히 만들어 놓은 자료니까요. 이 자료 좀 꼭 참고해서 좋은 수익을 좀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꼭 지금은 그냥 맹목적으로 들고 가서 그냥 수익을 만들어가는 그런 장세는 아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유념을 해서 잘 대응해서 많은 수익을 좀 만들어 가셨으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자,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. 네, 유명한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정말 좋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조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하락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, 또 그냥 별 생각 없이 몇십만 원, 그 다음에 뭐 10만 원, 또 50만 원, 뭐 100만 원, 네, 뭐 이런 식으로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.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확신이 없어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우리 투자자분들이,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, 50만 원, 혹은 100만 원으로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시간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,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전 문자로 급등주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실시간 <clears throat> 대응방에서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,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매수해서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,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, 또 당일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이런 식으로 수익을 봤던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직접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아주 열정적으로 배우면서 그렇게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무튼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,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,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액으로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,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천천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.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점차 투자 원칙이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작은 금액이 불어나면서 뭐 100만 원으로 100만 원으로 1억, 네, 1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실시간 단기방 있죠. 그리고 단기 급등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네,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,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방자 빼고 단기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문자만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웬만하면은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만의 투자 원칙, 네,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 성공은요, 특별한 능력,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. 누구나 아는 평범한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게 주식 시장인데요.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나만의 원칙을 꾸준히 지켜나가 얼른 계좌를 불리셔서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